자, 미쳐봅시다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빌런 화이팅.
몰입. 몰입.
하나 둘 셋. 빌런 빌런 화이팅! 할 수 있어.
다음 MATE A팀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일단 MATE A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스 베이비 빌런 정현준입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확실히 애기가 엄청 애기 같다.
그쵸?
완전 애기예요, 완전 애기.
근데 리더예요. 계속 리더를 해왔어요 지금.
맞아.
안녕하세요. 저는 비주얼 빌런 빙파입니다.
빙파이 근데 잘생긴 것도 있지만 잘해서 더 잘생기게 보여.
안녕하세요. 저는 physical 빌런 신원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hy 빌런 짜하오입니다.
근데 저렇게 해놓고 춤출 땐 또 안 shy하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cutie 빌런 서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맑은 눈의 빌런 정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하 재치 빌런 정현욱입니다.
MATE A팀은 어떤 곡을 준비했을지 공개해주세요. MATE A팀의 change 미션곡은 르세라핌의 Unforgiven입니다.
Unforgiven, I'm a villain, I'm a unforgiven, I can get it, got the unforgiven, I'm a villain, I'm a
그대로 기억될 unforgiven.